안녕하세요. 채원이랑 로블록스 하면서 놀, 아니 채은이랑 로블록스 하면서 놀자 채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여기 옆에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좀 무시하시고 요 사랑하는 딸 여기 여기서 이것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옛날 카톡에 있, 제가 카톡을 지웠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빠 패드로 이제 녹화를 했습니다. 잘 봐주세요. 제가 카톡에 오늘 <laughs> 뭐냐 컨텐츠, 컨텐츠는 유튜브 그 뭐냐 유튜브를 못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린 사람들 중에서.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을, 아, 카카오톡이 있으신 분, 분은, 분들은 이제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이, 일단 메시지 입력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가고 여기 뭐냐 여기에서 이거였나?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얘, 얘를 누르고 브라고 치고 이렇게 하면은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일단 여기서 동영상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보고 싶은 건 뭔가 내가 집사티비를 보고 싶다면은 집사라고 치시고 일단 여기서 동영상에 들어가시면 어? 집사티비가 안 나오네? 집사티비라고, 아 여기 있다. 들어가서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이제 집사가 나옵니다. 제가 보고, 어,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거를 여기다 치시면 되고요. 네, 그렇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